차 안 닦아도 되는데 차가 뭐 그냥 이대로 타고 다니지 뭐. 제가 차에 세차를 잘 안 합니다. 일 년에 한 다섯 번, 세 번? 세차 많이 하면 차가 해야 돼도. 이 차를 정, 정겹게 탔는데 아직 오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. 원래는 삼만 킬로미터 탔는데 조금 볼일 좀 본다고 작년에, 자작년에 차를 좀 많이 탔어요. 일 년 동안. 차 이래 타도 한 번도 고장 안 나고 완전 뭐 새 차인데 지금도. 이 차를 산 이유는 그때 당시에 현금 혜택 볼, 저, 저, 세무 혜택, 혜택인가 그거 볼라고 백육십만 원, 이백만 원인가? 백육십만 원 혜택 볼라고. 그래, 이걸 현금 주고 새 차를 내놨단 말입니다. 덩치는 크다란데 이 차를 타고 다닐 수도 없고, 그래, 이제 살살 타고 다니지, 이 차는. 풀 옵션. 그때 당시에는 풀 옵션 아니라 최고 풀 옵션. 그때 당시 천육백만 원 현금 주고 샀으니까 완전 풀 옵션. 여자용, 여자용. 브레이크를, 오르막에 브레이크 놔도 뒤로 안 밀리는 차. 그때 당시 옵션이 요 스파크에 있었거든요. 이 차 없었으면 제가 차를, 큰 차를 바꿨죠. 아이고, 막 이래 막 닦는 것도 막 이 정도만 닦아놔면 됐지 뭐. 가방 크다고 공부 잘하는가. 됐다, 됐다, 됐다.
차를 지하 주차장에 좀 많이 대놔면 차가 많이 안 상한다. 저 아들은 차를 뭐 좋은 거 맨날 타고 다니면서 뭘로 새 차를 저리 많이 샀노? 하, 됐다.